세균 걱정 없는 주방 아이템, 주방 효율을 높여주는 완벽 솔루션 소개. 세척부터 건조까지 한 번에. 기존 수세미 거치대는 물빠짐이 안 되어 세균이 쉽게 번식할 수 있죠. 또 수세미가 마르는데 시간이 오래 걸려서 위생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도 있어요. 헤인느 304 올스텐 자동 물빠짐 수세미 거치대를 사용하면 그런 걱정은 끝나요. 스테인리스 재질이라 오랫동안 깨끗하게 쓸 수 있고 자동 물빠짐 기능 덕분에 수세미가 빠르게 마르고 위생적으로 관리됩니다. 물빠짐이 안 돼서 생기는 세균 문제도 해결해줘요. 위생과 관리를 혁신하고 싶다면 지금 바로 선택해보세요. 주부님들 주방의 혁신적인 선반을 소개해드릴게요. 혹시 설거지 후에 물기와 늘어나는 식기 더미로 고민이 많으신가요? 그러면 이 영상을 주목해보세요. ZOZOFO 주방 그릇 접시 선반 물빠짐 바구니가 여러분의 주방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물빠짐 구조 덕분에 설거지 후 물기를 깔끔하게 처리해주고 수분 잔류 문제도 해결되니까 안심하세요. 또한 수세미걸이와 행주걸이가 포함되어 있어 주방용품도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으며 과일 물빠짐 기능 덕분에 다용도로 활용할 수 있답니다. 이러한 기능들로 주방의 복잡함을 줄이고 효율성을 높일 수 있어요. ZOZOFO와 함께 싱크대 공간을 최적화해보세요. 위생과 편리함을 동시에 우디밸리로 해결하세요. 젖은 수저를 어디에 둘까 고민되시죠? 곰팡이나 물때 걱정은 이제 그만하세요. 우디밸리 수저통은 올스텐 304로 제작되어 녹도 오염도 적어요. 물빠짐 기능이 있어서 젖은 수저도 깔끔하게 보관 가능합니다. 수저와 젓가락을 따로 정리할 수 있도록 2구로 분리되어 있어요. 사각형 디자인으로 공간 활용이 뛰어나 주방을 깔끔하게 만들어줍니다. 위생적이고 깔끔한 주방 원하신다면 우디밸리를 선택해보세요.